여보세요? 우진아, 잘 지내? 성인 되니까 우리 고등학교 때 생각난다.
나도.
아, 잘 나오고 있나? 아니, 전우진 언제 와? 야! 아, 우리 뭐 먹지? 우리 떡볶이 먹을까? 자연시장 떡볶이 맛있었는데. 맛있어.
또 먹고 싶다. 맞다. 너 뚝섬에서 치즈톡 5봉지 까먹었잖아.
뭐 그런 것까지 기억해.
우리마 너 지금 5개째야.
맛있잖아. 먹어, 먹어.
<laughs> 아.
우리 나중에는 뚝섬 가서 치맥하자. 이제 성인이니까.
그래, 다음에 놀자.
<laughs>
빛나는 우리의 청춘은 어쩌면 여기서 시작된 걸지도 모른다.
누구보다 맛있게 먹고 누구보다 짜릿하게 즐기고
야야야야, 잘 나왔어.
진짜? 진짜?
누구보다 재미있게 놀면서
누구보다 빛나는 우리 광진구는 여전히 우리의 청춘이었다.